힐링 오아시스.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때때로 삶을 가로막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폭풍과 같이 찾아와 믿음을 흔들면 삶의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평온함을 잃지 마세요. 환경의 지배를 받으면 환경의 소용돌이 속에서 평강을 잃게 되지만 삶의 폭풍 가운데서도 평온함을 잃지 않으면 그는 폭풍을 잠잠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옆에서 방패가 되심으로 폭풍이 우리를 휘몰아 갈 수 없음을 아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방패이신 예수님께서 옆에서 동행하신다고 인식하지 않고 폭풍을 보면 순식간에 폭풍에 휘말려 방향 감각을 잃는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방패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큰 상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는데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두려움으로 대체한다면 하나님의 사랑도 이룰 수가 없고 큰 상도 받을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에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방패가 되지 못합니다. 사랑은 담대한 믿음입니다. 담대히 하나님의 사랑의 방패를 신뢰하세요. 하나님, 주님의 사랑의 방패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큰 상급을 받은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말씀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한 것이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살아가겠습니다. 아멘.